김수현 작가가 쓴 책 중에 어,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라는 책의 제목이 있습니다. 어, 이 책의 부제는 감정 조절이 필요한 당신을 위한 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감정과 태도 간의 관계를 탐구하는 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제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이 어떻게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을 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는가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이는 그만큼 우리가 감정에 휘둘리며 살아간다라는 반증이 되기도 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독자에게 감정을 관리하는 능력을 길러서 삶의 다양한 상황에서 더 효과적이고 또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진 감정에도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의 슬럼프에 빠지게 되면 일상적인 감정이나 기분의 변화가 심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울감, 무기력감, 또 불안감 등의 부정적인 감정이 나의 삶에서, 나의 입술에서, 그리고 나의 마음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일상적인 스트레스, 또 과중한 책임, 인간관계 갈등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감정의 균형이 깨어질 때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정의 슬럼프는 특정한 사람만 걸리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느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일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성인 군자라 하더라도 결코 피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엘리야 역시도 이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훌륭한 대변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위대한 사역자입니다. 그는 삼 년 동안 온갖 기적을 일으켰고 또 우상 숭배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영적 각성을 일으킨 사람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산 전투입니다. 엘리야는 홀로 갈멜산에 올라서 바알 선지자, 선지자들과 영적 싸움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한 사람, 곧 이스라엘의 왕비인 이세벨로 인해서 감정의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그녀는 엘리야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대변인으로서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제단 위에 불을 내려오게 하는 그 엄청난 일을 일으키고 또 바알 선지자들을 죽인 사건 후에는 사람을 보내어서 내일 이맘때까지 너를 죽이겠다. 내가 바알의 선지자를 죽였듯이 나도 너를 죽이겠다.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한다면 신들이 나에게 무서운 벌을 내려도 좋다라고 하면서 위협까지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세벨의 위협에 지난 삼 년 동안 두려움이라고는 전혀 알지 못했던 엘리야는 지레 겁을 먹고 사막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슬럼프에 빠지게 된 것일까요? 이는 그가 육체적으로 지쳤고 또 감정적으로 고갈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이세벨이 그의 목숨까지 위협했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힘조차도 남지 않았고 자신이 유지했던 그 감정조차도 모두 흐트러져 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그 순간 그에게 두려움, 적개심, 죄책감, 분노, 외로움, 걱정 등과 같은 온갖 감정의 문제들이 뒤범벅이 되면서 그를 집어삼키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엘리야가 아무리 선, 위대한 선지자라고 해도 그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우리와 똑같은 문제를 맞이하게 되었고 슬럼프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는 죽고 싶을 만큼 의기소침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러한 감정적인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일까요? 물론 우리를 둘러싼 좋지 않은 일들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생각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씀드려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슬럼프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감정은 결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삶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도 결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자신의 삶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벗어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벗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슬럼프를 이기기 위해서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잘못된 태도를 반드시 바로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사고방식 역시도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너희가 진리를 너희, 너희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감정은 변하더라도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을 바꾸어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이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잘 바꾸지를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흔히 하게 되는 실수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지 못하고 결국 슬럼프에 빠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실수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사실이 아니라 감정에 초점을 맞추는 실수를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사 절 말씀인데요. 삼, 사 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아멘. 사실 엘리야, 엘리야의 말은 이렇습니다. 주님, 이제 더 이상 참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당신의 종이 되고 싶지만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저는 더 견디지 못하겠습니다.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이런 뜻인 겁니다. 엘리야의 이러한 실수는 우리가 슬럼프에 빠질 때 저지르는 그런 실수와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즉, 사실들보다 자신의 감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자신을 위협하는 하나의 사건으로 인해서 자신을 실패자로 생각하고 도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심리학자들을 보시면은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추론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감정적 추론은 어떤 것에 대해서 자신의 감정만을 가지고 추론하고 결론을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나는 지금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그리고 내게 닥친 상황은 분명한 사실이야 라고 생각해 버림으로써 현실에, 사실에 초점을 두지 못하고 왜곡해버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결코 올바른 생각은 아닌 것이죠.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감정을 신뢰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은 더욱더 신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감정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사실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사실이 아니라 감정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은 우리는 문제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실수하기 마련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한 가지를 실수하고서는 모든 것을 망쳤다라고 생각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사실에서 도망해버리고 만다라는 것이죠. 물론 대부분의 심리학자들은 건강을 위한 열쇠는 자신의 감정을 열린 공간으로, 공간으로 끄집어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솔직한 감정이 무엇인지를 알아채고 그 감정을 발산함으로써 건강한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완전한 해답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감정이란 그 자체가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감정이 아니라 진리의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은 진리뿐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만이 우리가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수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이 하는 일이죠. 우리는 때론 남과 비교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타인에 의해서든지 자신에 의해서든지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문제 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는 스스로 어려움을 자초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남에게 있는 것만을 보고 자신에게 있는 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지혜롭지 못하고 해로운 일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아멘. 비교에 대해서 무엇라 말씀합니까? 지혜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각자 이 세상에 유일한 존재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쌍둥이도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 나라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특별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누군가가 될 수 없고 누군가가 나를 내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만일 다른 사람을 흉내내고 그들처럼 행동하려고 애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문제 속에, 슬럼프 속에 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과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무엇라 말씀합니까? 위선은 정말 죄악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은 나의 약점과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비교하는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의 장점이 다른 사람에게는 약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남과는 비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수는 부정적인 사건을 모두 자신의 탓으로 여기는 실수를 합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도 한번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엘리야의 이 말의 뜻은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열심히 주님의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은 아직도 주님과 가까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들은, 그들은 여전히 예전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말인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 이스라엘을 변화시키지 못한 일을 자신의 탓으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지 엘리야가 할 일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혀 그럴 의도가 없으신데도 스스로 책임을 떠안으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것은 오히려 너무나도 지기 어려운 무거운 짐이 될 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잘못으로 발생하지 않는 일을 모두 자신의 탓으로 돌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수는 부정적인 것을 과대평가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대적한 사람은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사실 이세벨이 가한 위협도 실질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만일 엘리야가 자기 감정에 조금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현실에 조금만 더 집중을 했더라면 이세벨이 자기를 감히 죽이지 못하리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다면 사자를 보내겠습니까? 당장에 자객을 보내든가 자신이 직접 가서 죽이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게 확실한 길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또 뿐만 아니라 만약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였다면 엘리야는 오히려 순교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영적 각성을 일으킨 일로 인해서 그의 영향력은 더욱더 커져갔을 것이고 나라의 혁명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 그 협박이 정말인지 따져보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 도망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슬럼프에 빠진 사람들은 항상 이 부정적인 것을 가대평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 좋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을 보지 못하고 나쁘게만 생각해버리고 여겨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슬럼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오 절로부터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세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엘리야는 천사가 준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통해 힘을 얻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의기, 의기소침해진 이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님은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그리고 휴식을 제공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양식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양식으로 육신을 회복하고 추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은, 얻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도 필요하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도 육신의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건강이 절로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해야 하고 또 음식도 조절해야 하고 또 잠도 충분히 청해야 하고 또 휴식도 충분히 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을 통해서 회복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솔직히 그런 모든 시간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를 온전히 받아 앞으로 나아가는 삶의 힘을 얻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몸의 건강은 마음 상태에 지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만 털어놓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로부터 십 절 말씀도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엘리야는 음식과 휴식을 통해 회복된 다음 동굴로 들어가 거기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하나님께서 그에게 질문하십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지금까지 숨겨왔던 자기의 속내, 지금까지 자기가 느꼈던 그 감정들을 하나님 앞에 모두 쏟아놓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억눌렸던 그 자신의 감정을 분출하게 해주신 것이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엘리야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쏟아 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 비워져가는 그 자리에 회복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하나님은 절대 엘리야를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엘리야가 쏟아내는 그 모든 말들에 귀를 기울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에게 자신의 연약함을 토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때론 약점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과 울분을 모두 쏘아놓게 되면은 그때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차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간 엘리야는 많은 것들을 속으로 꾹꾹 눌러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자신이 느끼고 있던 이 부정적인 감정을 하나님께 모두 쏟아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문제 속에 있을 때, 슬럼프에 빠졌을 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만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의 자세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깨달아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하나님은 바람, 지진, 그리고 불의 모습으로 엘리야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눈에는 모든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아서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놀라운 기적 속에서 들려온 것이 아니라 오직 세미한 소리, 즉 조용하고 나지막한 음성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진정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이적이나 외적인 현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엄청난 불이나 능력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정숙한 순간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바로 그의 옆에서 늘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만일 슬럼프 가운데 있다면 성경을 들고 조용한 곳으로 가서 말씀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도록 그 시간을 드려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 자리를 채워주시고 함께 하심을 깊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인데요. 이것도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은 엘리야를 회복시켜 주신 후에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그렇게 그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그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이는 지금까지 자신을 향하던 시선을 이제는 밖으로 돌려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감정에 내가 초점을 두었다면은 이제 현실에 초점을 맞추고 너가 해야 할 일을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에 행하라 라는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어진 삶에서 다른 사람에게 무엇이 부족한지를 살피고 또 내게 주어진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역 안에서 살아가라 라는 의미다라는 겁니다. 간혹 슬럼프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시겠는가? 나는 늘 실수만 하는 실패자인데 내가 보기에도 실망스럽기 짝이 없는데 하나님께서도 분명 내게 실망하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망이란 다른 사람들이 무언가를 기대할 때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창조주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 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실수도 알고 계십니다. 나의 부족함도 알고 계시고 나의 연약함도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절대로 실망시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더욱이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무엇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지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붙들되 하나님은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한 번의 실수, 아니 백 번의 실수라 할지라도 나의 삶을 쓸모없는 삶으로 만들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에 의해 조종되는 삶을 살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감정을 생각으로 통제하기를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감정을 간접적으로나마 통제할 수 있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부정적인 변화가 아니라 긍정적인 변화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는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에 나를 짓누르던 모든 압박이 자동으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없다면 나의 삶은 변화될 수 있는 능력을 전혀 얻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변화될 수 있는 능력을 얻고 그 변화 속에서 긍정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우리 주님은 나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주님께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드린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때마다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에 이끌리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남은 한 주도 먼저 우리 주님을 나의 삶 가운데 모신 다음 인생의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달라고 간구하며 삶의 슬럼프에서 자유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실수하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완전하지도 않습니다. 이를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삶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진리 안에서 자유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깨달아가는 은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